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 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이번에는 나스닥 지수랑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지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지수 한번 볼게요. 나, 나스닥 지수의 월봉이에요. 월봉. 월봉을 보면 시작했을 때 상단선이 대략 한 만 삼천육백구십 대에 있었고요. 하단선은 만 삼천육백십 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오르면 오르는 거죠. 그래서 딱 찍었을 때의 생각은, 아, 지난달 고가는 넘을 수 있겠구나. 지난달 저가도 붕괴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었어요. 근데 어느 쪽으로 갈지는 모르죠. 왜냐면 예, 공간이 양쪽 다 벌어져 있으니까요. 자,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예, 이렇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예, 잠깐만요. 정확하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만 사천사백, 만 이천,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만 사천사백, 그 다음에 여기도 만 이천. 자, 이렇게 해서 보면요, 이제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실제로 정확하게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예, 지금 보시면 하단선은 안 왔지만 상단선에 도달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월봉상 상단선까지 온 겁니다. 일단, 일단 월봉상 나스닥은 상단선까지 왔다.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얼마나 overshooting을 할 거냐죠. 얼마나 더 overshooting을 할 거냐. 그건 좀 더 지켜봐야죠. 지금 오 거래일밖에 안 됐고 오 거래일 만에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자, 매수를 할 수가 없죠. 예, 하단선이 여기 있다라는 거는 이거 저가 그냥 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구조에선 사실 밑으로 가면 매수 전략을 쓰기가 꽤 힘들어요. 음, 말씀드렸지만 이런 구조면 아무 데서나 매수하고 목표가 이상 가면 파는 그런 형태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여기까지 설명이 됐죠. 예, 상단선에 왔다. 그러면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만약에 이게 밑으로 내려갔다면 하단선 밑으로 내려갔겠죠. 그리고 이봉의 저가를 깨지 않는다면 이봉의 저가를 깨지 않았을 거고, 그리고 이제 감아 올리면 상단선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하락이 먼저 왔다면 이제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 일단 나스닥은 위에서 누르는 힘이 없어요. 없고, 예, 만 삼천육백구십 대를 가야 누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백십팔 대부터 누르는데 나스닥이 가는 것만큼 따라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차트로 보면 우리는 매도를 해도 자는, 되는 자리에 있고, 나스닥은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 온 거죠. 이 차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나스닥이나 다우지수가 오른다고 해서 쉽게 오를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갔어요. 따라서. 그럼 이제 나스닥이 언제 내릴 거냐? 예, 일봉이 무너져야겠죠. 근데 아직 일봉은 음봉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음봉으로 무너지는 봉이 하나 나와야겠죠. 왜냐하면 월봉이 꾹 눌러서 죽는 봉이 나와야 되니까요. 지금 잘 보세요. 여기서 붕, 붕, 붕 세 개의 봉이 갭상승으로 보세요. 이건 일 점 오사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에 일 점 칠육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에 일 점 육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예. 이렇게 오른 봉이 있어요? 없어요. 예. 이 퍼센트 내리는 것도 갭상승해서 내렸지. 예. 저렇게 간 게 없어요, 최근에. 근데 그냥 마구잡이로 올리는 거죠, 지금. 예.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끌어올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올렸는데 만 삼천육백구십 대에 딱 도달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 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월봉의 상단선에 걸려있는 매물대랑 싸우고 있는 거죠. 이 매물대를 뚫을지 아니면 밀릴지는 지켜볼 일입니다. 근데 이 매물대가 하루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예, 이번 달이 끝나는, 예, 십칠 일 동안 계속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예, 음봉으로 한번 쏟아지는 봉이 나오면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야겠죠. 현재 코스피 이백 지수는, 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저는 많이 가면 여기까지 봐요. 사백삼십칠 대 여기까지 많이 간다면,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가 계속 꾸물꾸물 올라간다면 여기까지도 잘하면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갔을 때 이슈가 뭐냐면요. 아, 지금 외국인이 이조 삼천억을 샀어요. 이조 삼천억을 사가지고 이만큼을 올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십육인데 여기가 사십구예요. 그러면 한 이십삼 포인트 정도 남았죠. 예, 고점까지 이십삼 포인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가면 삼성전자 매수한 사람들 다 돈 버는 거예요. 십사조. 그죠? 십사조 원어치 산 매수자들 다 만세 부르는 거예요. 지수가 여기까지 가서 삼성전자가 그만큼 상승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 십사조의 일 퍼센트면 얼마예요? 십사조의 일 퍼센트면 천사백억입니다. 천사백억. 어, 그럼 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 상승해서 이익을 가져가는 주체가 외국인도 기관도 증권도 아니에요. 개인이지. 그러니까 과연 여기까지 갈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차트를 보고 그다음 해외 지수를 보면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까지 일 분기에 매수한 삼십칠조 원이 넘는 그 매수자들이 어쨌든 손실이 감소하거나 이익이 발생하는 형태가 될 텐데 왜 그렇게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아니 그렇게 할 거면 본인들이 <laughs> 매수를 해서 끌어올리는 게 훨씬 낫잖아요. 어차피 돈 벌 건데. 그리고 그 위에서 팔면 되는데 굳이 개인들한테 계속 매수 물량을 넘기면서 지수를 더 끌어올리는 게 저한테는 참 어렵게 느껴져요. 어쨌든 지금은 상단선 위에 있다. 매수 자리에는 안 갔다. 그런데 나스닥 지수가 만약에 반대로 방향을 돌려서 하락, 하락하게 되면 하단선이 제대로 발달된 게 없기 때문에 저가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우리는 사백십일에서 막힐 수 있겠지만 나스닥 지수는 사백십일에서 막힐 만한 강한 하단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죠. 예, 내리면, 어, 지난달 저가 가까운 데까지 누를 수 있다는 얘기고, 올라가면 사백삼십칠 대까지 일단 노려볼 수 있는 거죠. 음, 사백삼십칠 대까지 가려면 외국인이 현물을 얼마나 사야 될까요? 꽤 많이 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지금 육 개월 만에 이 점 삼조 원을 샀으니까요. 음, 많이 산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절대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이 점 삼조 원이라는 금액이.
어, 나스닥에서 의미 있는 음봉이 언제 나오느냐? 예, 만약에 나스닥이 하락하기 시작한다면 외국인도 현물 매수를 공격적으로 하지 않을 거고, 그러면 현물 매수가 아닌 현물 매도가 나오게 되면 그 물량이 개인한테 넘어갈 테니까, 예, 그러면 하락이 오게 되겠죠. 어, 지금 가격 위로 곱버스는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사보려고 하고요. 아, 코덱스는 이제 그만 사고 이번엔 호랑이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타이거, 예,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를 지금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사야 될지 아니면 사백삼십칠 언저리에 가서 사야 될지는 예, 나스닥 지수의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현물을 냅다 파는 순간이 오면 아, 그때는 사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예, 매수를 할 텐데, 지금은 외국인이 아직 예, 현물을 공격적으로 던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조금 더 관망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제가 나스닥 월봉을 보여드린 이유는 나스닥 월봉은 거의 목표치에 다 왔다 라고 보여지고요. 일봉을 봤을 때는 지금 오늘 갭하락 나오면은 끝인데, 예, 지금 보면 나스닥이 거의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올랐으니까 현재는 갭상승이잖아요. 그럼 시간으로, 시간을 타고 간다 그러면 삼 일 정도 시간이 더 있어요. 삼 일. 그러면 목, 금, 월, 다음 주 화요일 정도. 예. 그럼 오늘 무너지지 않으면 다음 주 화요일 정도 되면 아마 곱버스를 살 수 있는 위치까지 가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아, 요 분석 자료는 예, 제 머릿속에 있는 인위적인 데이터니까요. 혹시 아, 곱버스를 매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제가 아유 곱버스를 사시면 정말 좋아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 생각하기에 야, 이번에 곱버스 한번 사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그래서 곱버스는 이천이십이 원에서 천칠백칠십팔 원 사이입니다. 천칠백칠십팔 원 사이. 예, 요 공간이 매수 공간이고요. 그걸 타이거로 보면 타이거로 보면 얼마냐면 이천팔십 원이었나요? 이천팔십구 원에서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 원 사이, 요 공간이 매수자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나스닥이 의미 있는 음봉을 낼, 내는 상황을 한번 기다려 보고요. 예, 만약에 오늘 음봉을 크게 내면 내일 고민을 해볼 거고요. 오늘 음봉이 크게 나오지 않으면 다음 주 화요일에서 수요일 사이에 한번, 음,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차피 가격 바운더리는 정해져 있는 상황이니까요. 언제 판단하고 진입을 할 거냐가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나스닥 지수 그리고 코스피 이백, 그 다음에 이제 곱버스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나스닥 일봉에서 의미 있는 음봉 하나가 언제 뜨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